예, 국토부 장관님, 제가 이제 택시 운송 사업의 발전에 관한 법 관련해서 그 많은 의견들을 좀 듣게 됐어요.
네. 네.
실제로 서울 외의 지역에 2년간 유예하는 내용인데요. 어떤 내용이지요?
주 40시간 이상을 근무하도록 하는 내용이 택시 발전법에 지금 포함이 되어 있고요.
택시 발전법에 택시 기사들은 주 40시간 이상.
그게 이제 택시 기사들이 월급을 꼬박꼬박 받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주 40시간은 근무를 해야 월급을 받아갈 수 있는 정도의 그 근무량이 나오기 때문에 그게 몇 년 전에 이제 그 법이 제정이 됐고요. 그래서 21년부터 서울시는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른 지역은 택시 기사분들을 구하기도 어렵고 또 택시 손님도 많지 않고 해서 이 월급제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수입이 확보가 되지 않아서 그게 지금 시행이 연기가 되고 있는데, 사실 지난 8월 20일이 그 연기의 마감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마지막 날이었는데 그걸 여야 합의로 2년 더 연기를 더 하는 것으로 했고요. 근데 이제 기존에 시행되고 있는 서울시는 이미 시행이 되고 정착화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또 연기를 하지 않기로 그렇게 지금 돼 있어서 서울시는 빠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서울 이외의 지역은 2년을 유예한 이유는 말씀처럼 완전 월급제를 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이라는 거잖아요.
네, 네, 예.
그게 그러면 이제 택시 기사분들과 사측과 이게 다 합의된 내용입니까?
일부 뭐 택시 쪽에 단체 중에서는 반대하는 단체도 있지만 소수라고 제가 알고 있고요. 대부분의 다수의 기사님들과 다수의 사업주들이 동의하는 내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제 저희가 봐도 과거에는 택시 회사에 택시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택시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그런데 법인 택시가 한 회사에 예를 들면 보통 100명이 있었다. 그러면 지금은 택시를 다 하지 않고 한 30명 정도가 뭐 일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게 이제 지방의 현실이고 서울도 비슷하다고 그래요. 사실은 사측도 일하기 어렵다고 하고 그리고 또 노동자들도 우리도 돈을 벌지만 이것에 맞춰 하기가 어렵다고 하고 이런 얘기를 제가 이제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어쨌든 논란도 좀 있고 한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젊은이들이 택시를 하고 싶어 하는데 가서 일을 하는데 월급을 받으려면 꼬박 나가야 하잖아요.
네.
젊은이나 아니면 내가 잠시 일을 그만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가서 파트타임제 형태로 일을 한다든지 이러면 원래 취지를 흔들지 않으면서도 일은 좀 더 하고 돈도 좀 더 벌어지고 이럴 수 있진 않을까요?
그 국토위에서 법안이 논의될 때 또 다른 대안은 아까 서영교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 같은 그런 유연한 근무 형태를 노사 합의로 가져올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개정안이 상정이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그 개정안에 대해서 합의를 보지 못하고 여러 가지 또 다른 의견이 있어서 논의를 하다가 그러면 우선 2년을 연장을 좀 더 해주고 그 기간 동안에 1년 안에 저희 국토교통부가 택시 산업 종합 발전 대책을 따로 만들어서 위원회에 보고하는 그런 조건으로 사실은 개정이 되었습니다.
예, 그 제가 현실적으로 그 택시 법인 택시에 가고자 하는 사람이 없더라는 거죠.
네.
사람들 중에 나 택시기사 할 거야 이런 사람이 없는 거죠. 없고 그러면서도 월급제는 또한 만들어져서 안정감은 있어야 하고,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택시를 하러 들어오기도 오게도 하면서 안전한 그 월급제도 하고 이런 방법을 사실 만들지 않으면 제가 보기에는 이제 법인 택시도 그렇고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제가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까 말씀처럼 발전 방향을 논의하기로 했다라고 하시니까
네.
서울 2년 유예를 서울도 유예 이런 거는 넘어서서 이런 거 말고 파트타임으로 일할 수 있는 조건들도 좀 만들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좀 검토해 볼 수 있게 하시거나 어떻든 사측이나 노동자나 다 그 걱정하고 고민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많이 귀를 기울여서 대안을 좀 찾아주시고 서로가 합의할 수 있고 하나가 될 수 있는 대안을 국토교통부 장관님께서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1년 안에 저희들이 상임위원회에 약속한 것이 1년 안에 택시 발전 종합대책을 마련하겠다는 이제 그런 약속을 하고 법을 통과시킨 거거든요. 그 과정에서 의원님 말씀하신 여러 가지 혁신적인 방안이라든지 혹은 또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서울 외 지역이지만 서울 지역의 택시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들여다보는 그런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지역 분들한테 많이 듣게 됩니다.
예.
네.
네, 박재원 의원님 토론하시죠.